반갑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께서 우리 보고 언약을 회복하라 했고 또 여호수아처럼 믿음의 신앙 고백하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잘했나요? <laughs> 선생님은 이제 1년에 한 번 하는 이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아니 진짜 말씀 전할 말씀이 없어갖고 진짜 너무 힘든 한 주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할까, 어떤 말씀을 렘넌트에게 전해야 될까 하니 생각하면서 제가 나는 전할 말씀이 없다. 그래서 한 몇 주 전에 목사님께서 예수 믿기 전후의 모습을 한번 이렇게 기록해 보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금요 예배 때. 그래서 저는 그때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내가 예수 믿기 전후가 어떤지 그걸 한번 좀 생각해봤는데, 그래서 제가 저의 신앙 여정을 이렇게 한번 돌아보면서 내 신앙 여정을 이렇게 조금 렘넌트들하고 나누야겠다 생각하고, 이렇게 섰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이번에 나는 진짜 절대 망대로 서 있는지 이렇게 돌아보면서 하나님 항상 나하고 함께 계셨는데, 그리고 항상 언약을 주셨는데 나는 깨닫지 못하고 놓치면서 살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러면서 렘넌트들은 하나님과 꼭 동행하는 그런 렘넌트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1번 사진, 제가 좀 사진을 보면서 저의 신앙 여정을 포럼하고 싶거든요. 저희 어머니거든요. 어머니 좀 건강하실 때 <laughs> 3살 때 정신병이 오셔가지고 40년간 지금 정신병원에 계시는 분이세요. 이름은 배점자. 그래 어머니가 병원에 <clears throat> 계시니까 제가 굉장히 방황하며 살았어요. 그리고 저는 19살 때 교통사고로 크게 나서 병원에 한 6개월 동안 병원 생활을 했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청소년 때 어머니가 정신병이라는 것 때문에 동네에서 정신병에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친구도 다 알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위축되고 굉장히 뭔가 자신감이 없이 그렇게 청소년기를 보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19살 때도 그러면서 청소년 때 굉장히 방황하면서 교통사고가 나고, 교통사고 났을 때 저희 친구가 그때 같이 있었는데 친구가 죽게 되었어요. 저는 이제 살고, 그러면서 척추를 많이 다쳐서 병원 생활을 6개월 이렇게 병원 생활을 하고, 그때 굉장히 친구가 죽으면서 제가 내 자신을 많이 자책하고 나는 왜 살아남았는지, 친구가 조금 더 살았으면 내가 좀 살아있는 내가 조금 더 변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우울한 감이 많이 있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2번 사진 좀 보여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재활 시작하면서 재활을 수영하고 같이 헬스하면서 했는데 수영을 2003년도에 시작했네요. 2003년도에 시작했는데 저거는 옛날 소통방에 등이 다 탄 10km 여수에 10km 수영하는 대회였는데 거기 출전하는 사진이었는데 그때 굉장히 등이 다 타서 소통방에 그 사진이 올라갔던 그 사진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영상 좀 보여주세요. 세 번째 영상 좀 틀어주세요. 저기 있는 수영하고 있는 여자가 접니다. 그 옆에는 TI 코치 카일 코치고요. 여기가 괌입니다. 괌. 괌 야외 풀장인데 제가 수영을 한 2003년도에 했으니까 수영 굉장히 오래 했죠. 이때까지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수영이 우울한 나를 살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수영할 때 행복했거든요. 굉장히 너무 행복해서 저게 내 모습인 줄 알았는데 근데 내 깊은 곳을 살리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20살 때부터 이렇게 수영하고 방황하면서 친구가 죽고 저는 교통사고 나서 방황하면서 대학도 안 가고 그렇게 하면서 점점 더 저는 깊은 깊은 나락 속으로 나 자신을 포기하고 굉장히 사람들하고 만나는 것이 힘들고 계속 그렇게 생활하면서 네 번째 사진 좀 보여주세요. 목사님과 사모님을 만납니다. <laughs> 저희 언니가 은혜빛 교회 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를 그런 동생을 두고 기도하면서 목사님을 만나게 되거든요. 24살 때 목사님을 만나면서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되거든요. 그때가 첫 시작, 제 신앙생활의 첫 시작을 하게 되었거든요.
다섯 번 사진이요. 제가 한 1년 정도 1년 정도 신앙생활을 하고 그때 1년 됐을 때는 <laughs> 못 봐줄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골라다 골라다 사진이 제대로 된 게 없더라고. <laughs> 제가 1년 신앙생활하고 아예 신앙생활도 못했죠. 뭐 1년 신앙생활하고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불신자 남편을 만나요. 그때 김사만 씨를 만났는데 교회를 다니지 않았어요. 남편을 만났는데 그래서 남편을 만나고 2006년도에 결혼을 하면서, 근데 저는 또 결혼하면 남편하고 결혼하면 제가 그 이제 나의 모든 슬픔과 괴로움이 끝나고 난 새롭게 시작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결혼을 하고 나니까 다시 또 힘든 시간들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6번 사진이요. 저 사진 좀 빨리 치워주세요. <laughs> 그 다음 사진. 네. <laughs> 그러면서 제가 이제 두 아이를 낳습니다. 상엽이, 주엽이를 낳고, 근데 남편이 같이 교회를 다니지 않았고 저의 깊은 영적 문제가 그대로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결혼 생활을 했기 때문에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힘들어서 두 아이를 데리고 이제 살려고 이제 교회를 이제 계속 열심히 다니기 시작합니다. 이제 살려고. 안 그랬으면 제가 가정이 깨어졌을 건데, 왜냐하면 나의 영적 문제 심각하고 남편도 불신자고 저는 그 가정생활을 유지하기가 힘들어. 왜냐하면 저도 계속 더 나의 이 예수를 믿고 영접했지만 나의 깊음 속에 채워지지 않는 것 때문에 계속 더 깊이 수용을 하고 더 저도 더 방황하고 그러면서 가정이 깨질 위기가 오게 되었지만 저는 계속 계속 예배 속에, 사실은 지금처럼 아니고 농땡이도 치고 예배 속에 또 다른 짓도 하고 예배 속에 왔지만 계속 그래도 힘들 때마다 예배 속에 계속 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면서 7번 사진이요.
드디어 기적같이 제 불신자 남편이 예수를 영접하고 세례를 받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laughs> 1층에 오는데 리안이 지안이가 탁 내리는데 쌍다페 차에, 모르는 쌍다페 차에 애들이 내리는 거예요. 아이고, 지안 리안이 아빠가 애들을 데리고 왔더라고요. 원래 사모님이 데리고 오시는데 그래서 제가 너무 반갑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버지 손을 잡고 같이 올라가, 같이 예배, 그 어찌 오늘 이렇게 애들 데리고 왔냐고 이렇게 하니까 특송이 있어갖고 오늘 데리고 왔다 이러더라고. 그런데 제가 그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그 얘기 하니까 리안이가 지안이가 아빠를 손을 꽂고 데리고 올라가려는 기라. 그래서 리안이 우는 기라. 나도 눈물이 나더라고. <laughs> 지안아 리안아 있잖아. 너희들이 기도하고 있으면 아빠가 나중에 예수 믿는다. 다시 이렇게 교회 다니게 된다. 상엽이 주엽이 아빠도 교회 원래 안 다녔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저렇게 늦게 예수를 믿게 됐다. <laughs> 그래서 남편이 이제 예수를 믿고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돼서 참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런 가정의 위기들이 사실은 큰 응답이 된 거예요. 남편도 굉장히 많이 힘들었거든요. 아내 때문에 힘들었고 본인의 또 여러 영적 문제 때문에 힘들어서 그런 위기가 기회가 된 거예요. 그리고 8번 사진이. 그래서 제가 힘들 때마다 저희 두 아들이 동역자가 되어가지고 제가 되게 감사하고, 사실 제가 믿음 속에 있었지만은도 그래도 제대로 아이들을 제대로 된 부모로서 이렇게 양육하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잘 크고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힘들 때마다 사실은 렘넌트 때문에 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잘못했던 거 사실은 어제도 많이 회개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9번 사진이요. 다음 사진. 그러면서 저는 엄마가 정신병원에 있으면서도 엄마 옛날에 얘기했는데 엄마라는 이 말을 잘 나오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엄마라는 사람이 옆에 없었어요. 저는 할머니를 좋아해요. 할매, 할매 이렇게 하면서 할머니가 좋았지 엄마라는 단어를 많이 써보지를 못했는데, 제가 예수 믿고 또 현장 다니면서 이제 아주 몇 년 전, 올해도 아니고 몇 년 전부터 이제 엄마를 생각하게 된 거예요. 엄마를 찾아가서 예수를 전해야겠다. 엄마를 한 번씩 가야겠다. 지금은 이제 저 모습보다 지금은 더 쇠약해져 있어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하고 전도 팀하고 같이 삼천포에 엄마 삼천포 한마음 정신병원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목사님하고 같이 가서 엄마가 예수를 영접하는 사진이에요. 너무 감사하고 10번 사진. 그리고 저희 가문에 김미정 B 집사님이 가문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해서 또 영접을 하게 돼, 또 같이 함께 가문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사람이 생기게 된 거예요. 큰 응답인 것. 네. 여기까지 제가 사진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 사실은 제가 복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 사실은 늘 저 자신이 늘 싸우고 싸우는 부모고 싸우는 부부였고 또 경제 문제 그리고 자녀들의 소소한 이런 문제들로 사실은 많이 힘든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사실 근데 주일 예배 때 주일 예배를 드릴 때마다 제가 내 영이 이렇게 살아나고 제가 힘을 얻고 또 그 주시는 말씀 붙잡고 조금 갱신하고 또 응답받고 그랬거든요. 사실은 제가 한 것이 하나도 없고 지금도 사실은 한 것도 없고 보여드릴 것도 사실 없는 그런 사실 신앙생활인데, 그래도 하나님 너무 감사하게 내가 여기 붙어만 있었는데도 하나님 여기까지 오게 하셨다. 말씀에 붙어만 있었는데 하나님 여기까지 오게 하신 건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제가 현장에 안 가면 내 영적 문제 때문에 내가 다시 영적 문제 속으로 빠질 것 같은 생각이 있어서 제가 집중하기 시작했고 또 현장을 가기 시작했는데, 현장 가지 않았으면 난 또 무너졌을 거다. 그리고 제가 요 근래 올해도 제가 계속 제 마음속 생각에 내가 사모님이 없었으면 내가 <laughs> 하나님 내가 죽었을지도 모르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너무 사모님께도 감사드리고, 11번 사진 <clears throat> 사진 이제 2개 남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여기까지 더 드릴 말씀도 없고, 이제 여기 이거는 지난주 화요일 장숙기 원장님 그 샵에서 조은혜 집사님하고 박재훈 집사님이 다락방하는 사진이에요. 이번 주 화요일 사진이에요. 화요일 사진인데 제가 이 사진을 왜 올렸냐면 조은혜 집사님하고 박재훈 집사님 모습이 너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너무 부러운 사진이고 너무 나도 저 참 부부가 저렇게 동력하고 현장 가고 현장 지교회 사역자로 저렇게 든든하게 서 있는 저게 모습을 보면서 나도 저런 응답들을 누리고 싶다 싶어서 내가 저 사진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재원이 오빠가 뭐라 이 영상을 오빠 보고 있는지 모르지만 재원이 오빠가 너무 잘한, 너무 잘한. 내가 남전도에서 진짜 너무 멋지다. 그래서 저 사진을, 그래서 저도 저런 응답들을 누리고 싶어서 <laughs> 저 사진을 가지고 왔고, 12번 사진이요. 이 사진은 수요일 목요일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서 중국 신학생들을 두고 실시간 줌으로 12강의를 하시는 사진이에요. 이 잠시 사모님이랑 가일 준비 때문에 와서 잠시 있었는데, 정말 우리 목사님이 237 5천 종족 237 세계복음화를 하고 계시는 것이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어떻게 12강의를 저렇게 하시고 가지 못하는 그 중국 현장에 너무 귀하다. 그 큰 대륙을 살릴 그 제자들이 있는 거기에 저렇게 우리 교회가 우리 목사님이 쓰임 받는 게 난 너무 그걸 보고 있는, 난 그냥 봤는데 그걸 보고 있는데 내 안에 너무 감격해서 저도 그때 앉아서 나도 237 5천 종족 세계복음화에 하나님 나를 사용해 달라고 그 기도를 했어서 제가 저 사진을 가지고 왔어요. 네. 그래서 그래서 제가 뭐 지금 뭐 크게 할 수 있는 거 하나님 앞에 없는데, 근데 이번에 금요일 날 목사님께서 제자 모임을 했었거든요. 제자 모임을 했었는데 그때 목사님께서 저는 목사님께 뭐라 하시면 주신 말씀 중에 가정부터 살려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멘 했거든요.
사실 저는 우리 집에서 제일 못하거든요. 제가 1년 안에 엄마한테서 하나님 은혜가 보이지 않고 또 저희 가족들에게서도 엄마한테서 아니 니한테서 하나님 은혜가 보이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한 1년 안에 많이 들었어요. <laughs> 그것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겠죠. 예, 그래서 사실 어제도 두 아들이 엄마 아빠가 바뀌지 않으면 우리는 집을 나갈 것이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정말 큰 전쟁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 음성을 정말 부모가 신앙 앞에서 자녀들한테서 정말 갱신하고 해야 될 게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어제 그런 큰 난리가 있기 전에 사실은 제가 그거를 사단이 역사하는 것도 알았지만 제가 어떤 그게 말씀이 있었냐면 리브가가 언약이 약간 희미해져가지고 성령인들을 못 봤는데 후대가 고생하는데 제가 아이들이 바르게 서고 아이들이 신앙 안에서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 앞에 하나님이 하실 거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데 제가 내 나름대로 폰을 뺐으면 될 거야. <laughs> 저런 걸 내가 엇박하고 내 계획을 이렇게 딱딱딱 하면 아이들이 할 거야. 아이들이 그에 대해서 발악을 하는 거예요. 더 이상 엄마의 이런 방법과 이런 걸로는 이제는 우리 통하지 않는다. 우리가 이때까지 받아줬지만 더 받아줄 수는 없다. 우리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그걸 들으면서 아, 목사님이 항상 서실 때에 항상 싸우시고 얘기하는 그 내용 안에 정말 깊은 싸움이 있었구나. <laughs> 그냥 한마디 하는 그 말씀이 그냥 말씀이 아니었구나. 아, 제가 그런 생각을, 목사님이 아, 자식도 내 것이 아니다. 아, 정말 복음 이런 얘기를 하실 때 아, 그냥 나온 게 아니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제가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는 것은 여기 많은 교사 선생님도 있는데 부모는 교사는 가르치지 말라 해도 목사님이 지난주에도 부모는 가르치지 말라. 근데 안 가르치지가 않은 거예요. 이 하나님이 계시는데 내가 계속 나오고 자꾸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기도 제목을 많이 얘기하게 되네요. 예.
그래서 올해 말씀이 각 개인이 부흥의 절대 망대로 하나님 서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거 지금 이제 반년이 지났잖아요. 반년이 지났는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제가 부흥은 아니더라도 내가 정말 무너지지 않는 절대 망대로 하나님 서고 있습니까? 내가 정말 내 모든 인생 문제를 예수님이 다 완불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예수님을 내가 정말 24시 채우고 있느냐, 내가 그 질문을 해보고 그걸 계속 누리고 이렇게 하면 믿음이 생기고 기도가 된다고 하셨는데 내가 정말 기도를 하고 있는지 제가 그거를 이렇게 또 생각해보고 정말 내가 그런 망대로 서고 있는지도 생각해보고 누리는 만큼 이게 전도가 되어진다고 하셨는데 내가 전도 응답 속에 있는지 내가 이렇게 조금 돌아보고 그 응답을 누리고 있는지 돌아보았는데 렘넌트들도 한번 내가 정말 복음, 기도, 전도의 부흥의 절대 망대로 서 있는지 한번 보고 또 어떤 신앙 여정 속에 어떤 문제 또 위기, 갈등 이런 거를 만났는데 난 정말 이 복음으로 무너지지 않는 정말 부흥의 절대 망대로 서고 있는지 보고 또 서기를 바라는 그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 제목은 이제 다 됐거든요. 이거 꼭 적을 필요는 없는데 <laughs> 한 자만 적을게요. 부흥에 우리는 영원한 절대망대. 이게 제목이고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 렘넌트 있는 현장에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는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 이게 말씀 제목입니다. 제가 준비한 건 이거고 다음부터 저는 제발 말씀 <laughs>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발 좀 잘, 저만 좀 잘 좀 혜택을 좀 주세요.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저를 신앙 고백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원하셔서 부르셨고 함께 하시며 귀신을 내쫓는 권세를 주셨사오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현장에서 부흥의 절대망대로 서는 응답을 허락하옵소서. 우리 렘넌트들 가는 걸음에 있는 걸음에 또 학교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